운동 많이 하시고 건강하십시오. 운동을 하셔야, 예, 운동을 하셔야 건강하시고, 예. <laughs> 예, 안녕히 가십시오. 아이고, 감사합니다. 예, 뭐, 잘했다 하면 좋죠, 기분이. 예. 저는 뭐, 마음에 아쉬운 것이 좀 있습니다. 조금더 보고 조금더 잘할 걸, 뭐, 이런 일이 좀 있기는 있는데, 그래도 잘했다 잘했다 해주시니까 고맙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예, 안녕히 가세요.
한 번만 돌아봐요. 슬기 엄마, 슬기 엄마.
좀 하셨어요. 예, 감사합니다. 들어갑니다. 안녕히 가세요.
건강하세요. 건강하세요.
안녕. 아이가 얼마나 왔는가요? 아이만 요 그늘로 좀 보라 해서 아이가 너무 전부 아이가 있네. 아이하고 엄마하고 엄마.
아빠도 왔습니다. 아빠. 제 아빠입니다. 예.